저 오늘 출연한 사람인데.
응, 맞아요.
아, 진짜 어떤 아저씨 어떤 아저씨, 어떤 아저씨가 지금 지금 총 달라고 하는 거예요.
와. 어떤 한번 총 달라고 지금.
진짜 처음 들어요. 지금 전부 눈. <laughs> 저 아저씨가 지금 총 달라고 하는 지금 아는 아저씨인데 교회 안에 있어요. 교회 안에.
저는 방 안에 있어요.
<laughs> 자, 이거 문 무조건 열면 야, 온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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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온다. 좀 볼게요. 지금 없어요. 지금 문 열지 마. 야, 문 열지 마. 문 열지 마. 와, 지금 안녕하세요.
여보세요.
안녕하세요. 어디서 총을 가지려고? 지금 얘 너가 여기 앞에 봐봐. 있는 거. 지금 여기 사이를 볼게요.
없어 없어.
지금 여기 있을 거예요. 여기 물 먹는 데 알지? 거기에 어, 있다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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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있다. 지금 있어, 여기 있어.
아니,
안 들려. 에, 나
쉬어요.
야, 나, 너.
No, no, no,
<laughs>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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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. 와, 지금 아주 미쳤거든?
No, no,
저 아저씨가 있는데.
No.
저 아저씨가 지금 숨으려고. 어, 지금 다 밖에 있다, 밖에 있어.
안 돼요. No.
<laughs> 저 아저씨가 지금
싫어요.
저 총을 갖고 싶다고 해가지고 그래서 계속 문을 안 열어주고 있습니다.
저 찍을 거예요. 이쪽 아저씨 있죠.
아, 지금 저기 그 물 먹는 데로 이동했어요.
맞아요.
이 카메라 카메라. 문 열는 소리 들렸죠. 와, 진짜 소름 돋아요. 그쵸? 막 밤에
저쪽 아저씨 있어요. 제가 찍을게요. 이제부터. 주세요. 저쪽 아저씨 보이죠? 저 아저씨가 총 달라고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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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,
no, no, no,
no.
5만 원.
어디야, 뭐야?
안돼 안돼 안돼.
No, no. 저 아저씨가
지금 돈으로 지금 총을 거래하려고 그러는.
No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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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응. 50만 원, 199만 원 줘야 돼. <laughs> 뭐 이런.
지금 여기서 기다리고 있어.
아, 야야야, 영상 잘 찍어야지.
지금 잠깐 지금 가고 있어.
와, 진짜 소름.
문 열어보겠습니다. 지금 저기 의지에 있는 데로 갔거든요. 한번 문 열어보겠습니다. 와, 사람들. 야, 너가 보고 있어. 너가 보고 있어. 야, 너가 위에 보고 있어.
오케이.
올 수도 있으니까. 있어?
없어.
의자에?
어.
진짜 레알로? 아니, 진짜 소름 돋습니다, 여러분.
아, 깜짝이야. 아, 있네, 있네.
저기 있다. 여러분, 저기.
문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
여기 사람들. 야, 문. 일단 할아버지한테 오라고 하고, 일단.
오세요, 오세요, 오세요.
할아버지 오세요! 일단 문 열고 한번 말하겠습니다.
가만,
일단 이렇게 페이크라고, 일단 총 줄게요, 오세요 할 때 할아버지가 오는 거예요. 오는데 이렇게 바로 문하고 잠그는 거죠. 엄청 재밌겠죠.
오세요, 총 줄게요.
오세요, 총 줄게요, 진짜로. <laughs> 이거 보고 이거 봐. 지금 여기 사이로 있는지. 지금 사이 없어요. 사이 없어요. 사이 없어요. 여러분 진짜 이거 진짜 리얼 사운드.
야야야, 참외 먹는다. 우리는 참외 안 먹어.
참해? 잠깐만, 여러분 한번 문 열고.
아, 화장실.
넌 문 열고 진짜.
아, 화장실 가고 싶다.
야, 너 가. 야, 바로 이거 열고 너 바로. 씨, 안 돼! 밀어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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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밀어. 야, 밀어, 빨리 도와줘. 밀어, 밀어, 밀어.
참외 먹어, 참외.
네?
참외 먹으라고.
아니야.
참외?
참외 먹고.
안 먹어요. 아, 와, 들킬 뻔했어요.
야, 야.
아니, 잘 찍어야지.
여기, 여기, 진짜 리얼 사운드, Real.
안녕하세요. 와, 진짜 리얼, 리얼. 드세님.
Real!
와, 진짜 그 아저씨 다시 보여드릴게요. 자, 그 아저씨 저쪽에 있습니다.
진짜? 아니야, 내가 보여줄게. 네, 저 아저씨가 지금 저기 참외를 먹고 대기 중이니까.
맞아. 참외 먹고 있는데, 무슨 총, 은총이한테 총 있네. 총 달라고 10,000원, 10만 원 넘게 했다가.
그냥.
와, 씨. 와, 미치겠다.
은총이는 다른 사람이고 저는 드세요.
맞아요.
너 친구를 왜 말해?
아니야, 내 친구야.
그러니까 네 친구 이름을 왜?
사실은 제 이름 진짜 말하겠습니다.
진짜?
말할까요? 말하지 말까요?
말.
우리 둘. 얘는 분명 은총이고요.
저 이름 공개하겠습니다. 급시왕처럼. 저는 연은총입니다.
연은총, 은총씨. 저는 김건우고요. 건우요.
지금 아저씨 진짜 리얼이에요.
와, Real, real, real.
저 나쁜 아저씨가 지금 여기 지금 야, 나 오줌 마렵다고 했지?
총 달라고 마스크 난리 난리 난리. 어.
갔다 와.
괜찮아.
피해서. 야, 너 저 아저씨는 너한테 관심이 없을 거야. 관심. 너한테 너한테 오래도 안 받고 그랬잖아. 그래가지고 너는 관심이 없고 총도 별로 없으니까 너한테 따라갈 수 없어. 그래가지고 너 갔다 오라.
근데 열 줄 모르는데.
네, 내가 저번에 알려줬잖아. 여기 열쇠, 여기 문 고리 있잖아. 이거 저거에 이렇게 해가지고 열쇠 이렇게 돌려. 돌리고 이렇게 이렇게 꺼내, 이렇게 당기면 돼. 당겨가지고 들어가면 돼. 오케이?
어차피 별로 쉬어도 안 마요.
그래?
어차피 조금만 이따 가도 돼요, 저는.
네, 맞아요. 지금 아주 리얼 사운드 때문에 여기 다크서클 저거 어제 느끼지 않나? 다크서클이 생겼고.
아, 왜 문 안 잠궜어?
한번 문을 열어보겠습니다. 빨리 빨리. 아까 전에 진짜 리얼하게 여기 갑자기 갑자기 나타나가지고.
와, 다음 2부에 찍겠습니다.
아, 근데 너가 보여줬어. 내가 한번 보고 내가 놀릴게.
지금 2부에 찍겠습니다. 조금만 있다가요. 잠시 뒤 2부에 찍겠습니다.
여러분 잠깐만요.
잠깐만요. 저쪽에 있어요. 저쪽 보이시죠?
여러분, 예, 카메라 카메라 카메라.
저쪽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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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저쪽.
예, 지금 카메라가 무겁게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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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지금 가까이 다가왔어?
응. 봐봐. 위에.
오, 진짜 여기 가까이.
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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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
<laughs> 여러분, 좀 이따 보여드릴게요. 지금 문 열려고 하거든요. 지금 문을 열지 말아요. 지금 가까이 있으니까.
아, 저는 심심한데 뭐 할까요?
지금 저 아저씨가 갔어요. 물 뜨고 올게요. 이번에 내가 문 열었으니까 너가 물 뜨기 와봐.
어?
물 두 개 따와. 물 두 개 따기 미션. 과연 건우는 살아 돌아올 수 있을까요? <laughs> 잠깐만요. 사이로 볼게. 사이로, 사이로. 두 개 따기 미션을 할 수 있을까 고민됩니다. 건우야. 건우 맞지? 건우야 고생했다.
빨리 빨리 빨리.
은자 그거 빨리
이게 내가 침대인 거야. 이게 너.
여러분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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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짜 건우가 미션을 성공했어요. 와.
와, 진짜 소름 돋아요.
진짜 소름이에요, 인정?
카메라 들고 있어.
저 좀 봐요.
물 좀 먹고 있어.
제가 이렇게 하고 있어요. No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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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no. <laughs> 청님을 먹는 모습이에요. 야!
잠깐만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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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잠깐만.
와, 저 힘들어요. 저 이제 좀 앉아 있을게요.
여기 지금
이쪽.
여기 있어, 위에?
어? 보자. 아씨, 다리 또 아파. 저 위에 있어. 위에, 위에. 저쪽에 있어.
의자에?
어.
의자 앉아있지.
그럼 한번 문 열어봐. 에이.
문 열어볼게요.
자.
저 카메라 들고 가볼게요.
오케이, 영상.
드든.
뜨드, 뜨드든, 뜬든, 뜨드든.
여기 소리가.
빨리 같이 하세요.
여기서 소리가 저거 사이로 문
아니, 이쪽에서 소리 들려. 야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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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문 열어봐. 이쪽에 있어.
에?
응? 빨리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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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빨리 문 열어봐.
그러지 마, 그러지 마. 문. 여기 와봐요. 아니야.
봐봐, 저쪽에 있다니까.
여러분 진짜.
인정?
지금 저기 카메라 들고 저 저기 가봤어요. 아, 진짜 소름 돋아요.
2부에 다시 찍겠습니다.
아니 잠깐만, 2부 다시 찍게.
2부에 다시 찍게요.
네.
영상TV 센양 TV, 틱톡TV 구독, 좋아요.
승세TV 구독 눌러주세요.
구독, 좋아요.
야, 잠깐만요, 잠깐만요, 이거 잠깐만요.
꼭꼭.
여기다 안 보이게 할게요.